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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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안녕하세요. 마린스 김경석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수요경주 분석이죠. 음, 이번 주도 또 모터 기력들이, 강성 모터들이 대거 빠져나갔어요. 그러면서, 어, 철순 조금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음. 근데 최근에 이게 문제가 아니죠. 와, 반칙들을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뭐, 놔주는 게 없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뭐, 어, 낭만이라는 게 좀 있었는데 지금은 뭐 나 살겠다고 다 죽여버리니 뭐, 음, 좀 안타깝습니다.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뭐 예상가 분들이랑 형들이랑 뭐 몇 번을 얘기하면 이렇게 된 게 굉장히 좀 됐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죠. 제가 엄밀히 따지면 사전 스타트가 처음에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사전 스타트를 때렸을 때 늦었다고 판단된 선수들이 다 밀고 나왔으니까. 그러면서 꽉 잡고 타버리니까 공간 안 주고 스타트 빨랐던 선수들 다 날아가고, 그러면 그 선수들이 안쪽 가면 뭐해. 늦었다고 생각하면 똑같이 밀죠. 근데 이런 상황을 키운 거는 심판팀이에요. 제가 볼 때는 심판팀. 음, 맨날 쌍방이었죠, 예전에. 그것 때문에 한동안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스타트가 아무리 빨라도 스타트가 늦은 선수들이 뭐 밀고 나와서, 쉽게 말해서 십 때린 선수가 안쪽으로 감으로 들어가는데 한 삼십팔 때린 선수가 와서 쳐 밀어요. 그러면 쌍방 줬어요. 쌍방. 그러면 나 같아도, 어, 나 같아도 늦발하고 나서 어? 나 스타트 빨랐을 때 밀었는데 근데 쌍방 받았어. 그러면 다 미는 거죠. 뭐. 지금 뭐 일주 이턴 가면 전쟁입니다. 와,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됐는지 모르겠는데 낭만이 없어요. 어. <laughs> 자, 일단 일경주 시작할게요. 아, 좀 너무 좀 심해요 요즘에. 예, 점점 더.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서 예전에는 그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솔직히 사고 날 것 같으면 레발 놓기도 하고 스타트가 늦은 선수들도 어, 순리대로 좀 경기를 풀어나가고 이런, 이런 상도덕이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와. 예전에도 근데 몇몇 선수들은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전반적으로 그러진 않았는데 최근에는 전반적으로 그러는 거죠. 코로나 이후에. 자, 어쨌든 일경주, 어, 내 주권은 반칙하지 말아라. 다른 주권은 모르겠다. 어, 이렇게 기도하면서 일경주 들어갑니다. 너무 날려냈고. 자, 일 번 이승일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화요일 확정검사에서 조금 더 우위를 보이고 있죠. 물론 소개항주는 박설이가 우위를 보였지만 박설이가 최근 몇 년간 외곽 코스에서 머리 승부는 없죠. 영 퍼센트입니다. 음, 최근에 입상도 거의 안 보여요. 입상률도 굉장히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는 모터를 때리고 놀라오면 막을 선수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보긴 보는데 머리까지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냐. 왜냐하면 박설이 선수가 이동안 좋은 모터가 없었냐고. 아니잖아요. 근데 외곽 코스에서 승률 자체가 너무 현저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어, 머리까지 보긴 좀 어렵다. 그리고 이태희 선수도 역시 노련한 선수라서 이게 긴기한 모터라 가지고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승부가 걸리면 위험할까봐. 근데 그래도 어, 물론 정비력을 통해서 더 끌어올릴 것 같긴 해요. 그래, 하지만 이승일의 인빠지기 먼저지 않냐. 그러면 일, 이, 육 가능성 먼저 보고 있습니다. 삼 번, 사 번의 기습 가능성은 뭐 삼 차권의 복병급이겠죠. 그 중에서도 박준호 턴밖에 못 붙이고 있기 때문에 김선웅이 조금 더 어, 맞는 것 같은데, 김선웅도 전제 조건은 스타트를 하더라도 어, 외선이 열릴 수 있어요. 이태희가 찌르면 외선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승일이 힘 빠질 때 이태희가 찌르고 있으면 외선이 열리는데, 김선웅이 이걸 먹으려면, 스타트로 먹으려면 박설이한테 안 덮여야 돼요. 직선에서. 근데 직선력이 워낙 차이가 있어서 칠십사 대 팔십사면 영 점 삼공 차이입니까? 아, 계산해보세요. 자, 이경주도 편성이 좀 약합니다. 왜냐하면 주력 코스에 윤영근이 최근 음, 이렇게까지 탔었어요. 그런데 플라잉을 했잖아요. 플라잉 전까지 윤영근의 스타트는 정말 무서웠어요. 어. 그러니까 워낙 스타트 승부가 갑자기 굉장히 공격적으로 스타트를 초반에 막 때려댑니다. 윤영근 선수가. 그러면서 착수점도 굉장히 높아졌었어요. 근데 플라잉을 했기 때문에 아, 삼 점 구오대 영 점 팔공대 사고점? 아, 조심스럽네요. 스타트가 좀 조심스러울 수 있겠다. 그러면 박지훈 뭐 기량적으로는 좀 부족하잖아요. 어, 턴마켓 붙이는 것도 여자 선수인데 약하고, 그럼 조성인이 넘어가고 이용세가 뒤에 스타트로 붙는 그림이에요. 삼 사냐 사 삼이냐 여기서 끝난다고 봐요. 어, 끝난다고 봤어요. 그러면 이제 삼 사냐 사 삼이냐 옥석에 가려진다면 쌍복승식으로, 옥석에 가려지지 않는다면 뭐 삼 사 사 삼 쪽에서 승식에서 정리하고 끝나야죠. 무리하지 말고. 어. 자, 그러면 안쪽에 일 번 윤영근 공백기가 있는데 어떻게 볼 거냐. 훈련 스타트는 불안했어요. 편차를 좀 보였어요. 그리고 이용세 둘도 있지만 양원준, 김명민이 저는 먼저 관심권에 들어와요. 윤영근 죽일 수 있으면 현장에서. 어. 공백기로 해서 윤영근 죽일 수 있으면 뒤쪽까지도 가능심권에 삼 차권은 범위를 좀 넓혀놔야 되지 않냐. 물론 윤영근 살리면 삼, 사, 일, 사, 삼, 일에서 끝난다고 봐요. 근데 윤영근이 공백기를 가지고 어느 정도 움직일지, 과연 이 점수대를 어떻게 생각할지. 자, 삼경주로 넘어갑니다. 삼경주는 김민길 선수에게 우세를 줍니다. 축인 것 같아요. 최근 김민길이 이 코스 연승하다 한번 무너지긴 했는데 그때는 뭐 어, 그 손유정 때, 손 이때죠. 손유정. 어. 손유정을 감다가, 아, 감다가 너무 크게 벌어지면서, 어, 찔러도 되는데, 음, 손유정이 뭐가 무섭다고 급해가지고 손유정 못 나가는데, 어, 그걸 그냥 갖다 붙이다가 밀렸거든요. 오케이, 거기까지는 인정. 근데 여기서는, 어, 턴마켓 붙이는 힘도 더 세요. 김민길이 정경호보다는. 물론 온라인 오에스는 정경호가 좀 비비면서 나올 수는 있겠어. 그러면 김민길도 찌르면 이길이죠. 근데 김민길 성향상 또 달려들어 버리면 뒤쪽에 박종덕과 정민수한테 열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이일 가능성도 없진 않다. 근데 이사가 먼저예요. 저는 이사가. 이사가 먼저. 그러니까 박종덕과 정민수가 뒤쪽에 맞물려 있는데 그 박종덕 선수의 스타트감이 방, 정민수한테 밀릴 것 같진 않아요. 그럼 이종인을 눌렀을 때는 박민수가 휘감아 찔러버리면, 아, 정민수, 박종덕이 휘감아 찌르는 전개를 탐, 타버리면, 음, 얘가 찌르려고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 정민수가 좀 깝깝해지지 않냐, 들어오는 과정이. 어, 그래서 이, 사, 이, 일 가능성, 오는 삼 차권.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이 호 놓고 가실 거면 쌍복승으로 가세요. 쌍복승으로, 쌍복승으로. 아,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죠? 이 호 놓고 가실 거면 쌍복승으로 가세요. 이 호 놓고 사 일 가는 거고요. 승식으로 가면 얘네들이 먼저예요. 먼저인 것 같아요. 이 번 놓고.
성함을 확인하시어.
잠깐만요. 저희 그 지금 작업하는데 방송 나오고 있어가지고 오디오 겹칩니다. 아,
으로 가져갈 경우 공직선거법에 따라.
아니 뭐 안내 방송이 자꾸 나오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아, 그래도 뭐, 아, 저 무시. 아, 오케이. 자, 손재민 머리 오케이 인정. 윤상선이가 지난번에 온라인 보시면 정말 악착하게 타잖아요. 그리고 스타트 승부에서도 영 점 영구, 영 점 일일, 영 점 이일. 자, 왜 그러겠어요? 주선볼이 투아웃, 점수대 이 점 일육. 야, 가만히 있으면 얘 옷 벗어요. 그러니까 뭐라도 하려고 하는 건데 참 안 풀립니다. 이 온라인 때만 지금 오히려 삼 차권, 삼 차권으로 어, 선두권에 붙었고, 스타트 경기에서는 뭐가 모자르냐면 얘가 육십오 킬로그램예요. 많이 뺐어요. 그래도 턴바퀴 붙이는 힘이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스타트를 때리더라도 다 붙어버리니까 요즘 선배들이 레바 놔주냐고. 윤상선이 조금 깝깝스럽습니다. 여기서도 턴바퀴 붙이는 힘은 깝깝스러워요. 그러니까 동기부여는 윤상선에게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두는데 턴바퀴 붙이는 힘이 약하고 소개양주까지 쳐져버리면 김지현이나 강영길이나 이동준한테 물려버리잖아요. 이 길한테는 저는 또 이번 주도 약하다고 봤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 사이즈가 좀 안 나와요. 어. 손재민 머리 놓고 일삼 놓고 오육이냐?
아니면 강영길의 이 상승 모터 일 오 놓고 삼 육이냐, 뭐 요런 그림 같아요. 요런 그림, 요런 그림에서 손재민 인정하고, 어, 김지현 그리고 강영길, 이동준 쪽에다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경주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윤상선이 기스부지에 비해서 턴바퀴 붙이는 힘이 없다면 김지현이 웬만하면, 저는 김지현이 웬만하면 윤상선을 눌러놓고 찌르려고 기다릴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얘가 그렇게 타다가 요즘에 어떻게 무너지냐면, 자, 일 번 손재민 인 빠질 때 윤상선을 만약에 김지현이 이렇게 눌렀어. 근데 여기서 기다려버리면서 뒤쪽에서 누가 이렇게 돌려버리면 그 항적 타가지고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요즘에. 그래서 조금 강영길, 김지현, 음, 조심스러워요. 그러니까 일 번 머리는, 뭐, 저는 일 번 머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후차권은 삼 번, 오 번, 육 번에서 쌍복시 조합해야 된다고 봐요. 어. 객관적인 전력에선 김지현이 먼저예요. 맞아요. 이건 맞는 것 같아. 왜냐하면 강영길이 외곽 코스에서 보여준 게 입상률이 거의 현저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웬만해서는 선두권에 붙을 수 있는 전개에서는 김지현이 먼저예요. 근데 자꾸 일터에서 찌르려고만, 머릿속에 찌르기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기다리고 있어버리면 뒤쪽에서 붙여 돌아버릴 때 요 항적에 쓸리는 경우가 요즘에 많아서 조심스럽긴 해요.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 저한테 찍으라면 일, 삼 넣고 오 번, 육 번입니다. 쌍복수시 두 방이죠. 자, 오경주, 주은석 인정하냐 못 인정하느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어, 그리고 인정하더라도 후차권은 혼전 양상으로 빠져요. 음. 홍기철도 못 믿을 상황이기 때문에. 자, 육경주도 현장 추천 배당 나올 것 같아요. 배당 노릴 겁니다. 자, 칠경주 어성규 인정, 장영태 인정, 이, 삼 넣고, 자, 사 번은 일단 안고 가는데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육 번 봅니다. 한준이. 유석현은 안 볼 거예요. 음, 이백삼십 가서 대시 스타트로 요 시속으로 나오면 이거 잡혀요. 못 넘어가고 걸리고 잡히고. 그러면 이제 한준이를 봐야 되는데 문제는 한준이도 지금 플라잉 이후에 출전이라는 거죠. 오 주간의 공백기. 점수대가 삼 점 일오대 사고점은 낮춰놓고, 그리고 한준이 입장에서는 일단 외곽 코스고 육 코스니까 무리하지 않을 수도 있다. 맞죠? 그러니까 안쪽 코스나 좀 더 인코스 갔을 때 모터 밸런스가 좋으면 이 모터가 나쁜 밸런스가 아니잖아요. 지금 시속적으로도. 그러면 인코스 갔을 때 좀 더 집중하면서 착수점을 끌어올리고 사고점을 낮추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죠. 육 코스에서는 조금 조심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플라잉 복귀 전인 경기에 육 코스를 받으면 아무래도 스타트를 좀 조심하게 되잖아요. 안정적으로 때릴 가능성도 있고. 근데 여기선 제가 왜 얘까지 삼 차권에 봐야 되냐면, 얘가 또 유석현 선수가 이백 선상에 서 있는데 여기서 붕 때리고 올라오면서 서둘러 버리면 딸려 들어올까 봐.
그러면 일 턴에서는 비등하게 전속으로만 몰고 나오면, 늦었다고 판단해서 몰고 나오면 시속은 유석현 덮는 거예요. 모터가. 조심스럽긴 합니다. 어, 한준이. 만약에 한준이도 공백기로 안 봐. 난 유석현도 안 보거든요. 저는 유석현도 안 보거든요. 오코스. 그러면 김동민은 어차피 이, 뭘 할지 모르겠지만 어성규 인정하고 뒤쪽에 장영태를 붙일 거예요. 그럼 김종민이 붙여돌거나 찌를 때 공간이 좀 막히면 기습 가능한 이수빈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한준이 안 보시는 분들은 이수빈. 어성규가 뭐 백 퍼센트 갚는다는 보장은 없죠. 어, 찌를 수도 있어요. 한 바퀴 붙이는 힘은 비빌 수 있겠어요. 최근에 인빠지기 벌어, 그렇게 벌어지면서 이착 승부가 어, 나름대로 하고 있으니까 어, 여기서 혹시 기습 나오면 어성규 찔러주면 되는데, 그러면 양형태 크게 붙입니다. 자, 팔 경주도 승부경주입니다. 구 경주로도 넘어가고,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 번, 육 번, 음, 그리고 팔 경주, 구 경주, 어, 변수가 좀 많은 경주들을 뒤로 뺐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서희 인정, 머리, 오케이. 그러면 짝은 누구냐? 박준호 기습의 의지에 비해서 턴 맞게 붙이는 게 너무 약해요. 그러면 정민수가 될 텐데 정민수보다 개인적으로 유해강이 더 셉니다. 이번 주. 어. 개인적으로 일사에 일사 놓고 들어가는 쌍복수 관심권에 두고 있습니다. 자, 십이 경주도 저는 처음에 봤을 때는 이용세라고 봤어요. 개인적으로 이용세다. 여기서 스타트. 야, 오케이. 스타트가 평균 스타트가 영 점 일육대로 어, 이 코스에서 최근 한 사 년간 영 점 일육의 스타트를 잡아주는 선수가 이용세잖아요. 그에 반해 박설이는 영 점 이오대예요. 어, 그러면 영 점 일육대, 어, 스타트 여기 들어갈 때 여기 들어오잖아요. 근데 직선 보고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야, 이러면 이용세 찔러야 되네. 그러면 박설이가 먼저 돌아갈 수 있겠네. 그냥 직선 차이가 이렇게 난다면, 턴맞게 붙이는 게 약하지 않다면, 박설이가 조금만 끝까지 몰고 나오면, 자꾸 타주면 이용세 여기서 놓고 찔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 이냐 이, 일에서 끝나는 전개라고 봤어요. 물론 어, 시속상 일, 이인데 이 가능성을 차라리, 여기 가능성을 차라리 예, 환수를 좀 따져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자, 십이 경주까지 다섯 경주 뺐어요. 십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김흥선 인정. 오케이. 야, 아이, 너 뭐 할 건데? 아니, 인에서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경합 과정에서 왜 이렇게 무기력한지 모르겠어요. 아니, 외곽만 가면 선두권 경합에서 일주일 턴 가면 레바 놓고 다 돌아갈 때 통통통통통통통 이러고 빠져나오니까 계속 경합 과정에서 밀리지. 아니, 언제부터 그렇게 탔냐고. 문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경합 과정에서 선회가 너무 신인스러워요. 어, 그러니까 야, 통산 이백육십이 승 십일 기를 책임졌던 김흥선의 선회라고 보기에는 요즘 좀 힘듭니다. 근데 이번 주 얘들 또 미, 미, 자, 온라인 오에스 제일 빨라요. 어. 그리고 스타트도 계속 공격적인 스타트를 때려요. 물론 김웅선이 지난주도 스타트 못한 거 아니거든요. 십삼 대, 십구 대, 십구 대 잘했죠. 스타트도 안정적으로 잘했어요. 근데 인 빠지기는 그렇게 통했다고 치더라도 외곽 코스는 그래 육 코스라 치더라도 여기서는 왜? 승택이 넘어가는데 왜 붙여돌고 있어? 뭐, 뭐 안전하게 이착만 하겠다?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번 주 소개항주도 온라인 오에스디도 스타트 공격성도 조금 더 센 거는 김웅선이에요. 안쪽에 강현길이 넘어가더라도 찌른 다음에 내선 잡고 좀 열심히 좀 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삼, 이. 자, 강현길까지 누를 수 있다. 그러면 삼, 사 놓고 쌍복승식 일 번, 이 번 안쪽으로. 이작은 외곽 코스 가면 저는 좀 약하다고 봅니다. 외곽 코스에서는 메리트가 없어요. 김미연 선수도 어, 기량상 어, 믿음이 안 가고. 그러니까 김웅선 인정하고 찔러가면 삼, 이, 쌍은 삼, 이 쪽. 만약에 감아간다고 판단되시면 삼, 사 놓고 쌍복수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사 경주도 이지수가 이 모터가 지난번에 저희가 알다시피 최재원 선수가 미쳐 있었죠, 모터가. 그러니까 너무 센 것 같아요. 물론 김민준이라는 기량 강자, 일반 편성에서는 무너지지 않는다. 인빠지기 무너지지 않는다. 근데 지난번에 무너졌어요. 김현준 선수한테 감기면서 그냥 무너졌거든요. 물론 김민준 선수가 그때 에, 몸싸움을 좀 피하는 성향을 좀 보이긴 했는데 김민준 선수 워낙 인, 인빠지기 잘해요. 그건 인정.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시속 차이가 좀 많이 나지 않냐. 이거 최재원 모터인데. 턴마까지 붙는 힘에서 일팔 초 삼구, 일팔 초 칠공이면 웬만하면 이지수가 올라오고 김민준이 인 빠지고 찌르는 전개를 만들어내야 돼요. 김민준 선수가 이기려면. 그렇게 되면 이제 일, 이나 이, 일 가능성 충분히 있는데 음, 그래도 시속이 이, 일 쪽에다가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둘 수 있죠. 뒤쪽에 붙이는 건 역시 육 번 주은석이 먼저고, 주은석도 이번 주 그렇게 강한 전력은 아니거든요. 근데 일반 편성에서 주은석도 너무 잘 타고 있으니까 기습 가능한 얘네들을 어떻게 엮을지, 삼 차권의 복병급들은 어떻게 할지가 고민스럽긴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저는 그래도 기량상 일, 이, 육 조금 받치기 한 칠 대 삼 정도로 어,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그림에서. 물론 김민준이랑 어, 이지수의 소개항주 차이가 너무 심해서 이지수가 압도한다. 압도해. 그래서 아, 시속상 그냥 이지수가 감을 것 같아. 그러면 이제 김민준 죽이고 얘네들의 복병 가능성은 보긴 해야 돼요. 근데 웬만하면 김민준의 일 코스는 쉽게 무너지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이, 일 놓고 들어가는 쌍복수시 먼저 보고 있습니다. 음.
자, 이것도 최강성 머리에 이주영의 시속, 김종목 시속, 손재민의 훈련 컨디션 붙여야 되겠죠? 이주영이 여왕전 먹고 인빠지기 됐고, 오케이, 거기까지는 알겠어. 모터 밸런스 직선력도 좋은데 김종목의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외곽 가면 영 점 이칠, 영 점 삼공, 영 점 이팔. 인에서는 영 점 이공 정도의 초반대에 움직이는데 외곽만 가면 영 점 이공대, 이오대 후반으로 움직이는 스타트거든요. 어. 지난번에도 삼 일, 이육 대 여기서도 전체 스타트에서 가장 늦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손재민이 웬만하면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육 넣고 들어가는 쌍복승식에 먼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승식도 일육, 쌍복승도 일, 이, 일육 넣고. 자, 육 경, 십육 경주 온라인입니다. 문제는 김경일이 뭘 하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김경일이 감잖아요. 앞장 까는 그림 같긴 해요. 근데 김경일이 감으면 얘 선회를 어디까지, 얘 휘감기 선회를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면 어성규가 뒤쪽에서 휘감아 찌르면서 고정환을 눌러놓고 내선 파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승식은 뒤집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 이 놓고 뭐 일 번, 오 번 뭐 안지민까지 살아나나? 이거 현장에서 봐야 되고. 어, 그림으로 살아날 수 있어요. 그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조미아가 어제 훈련부터 계속해서 인에서는 대가리 치면서 선배들과의 경합에서 온라인 밀리지 않거든요. 예, 조미아 선수도 지금 오십삼 킬로그램대, 소개항주도 육추 구십삼 대 밀리지 않는 시속으로 갖고 나와서 어설프게 배를 댄다? 그러면 얘가 요즘에 전형적으로 찌르기로 먹잖아요. 휘감으면 선회가 자기가 불안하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꾸 스타트 해놓고 눌러놓고 기다렸다 한 템포 죽였다가 찌르면서 찌르기로 재미를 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조미아가 나와버리면 김경일이 놓고 기다렸다 찔러버리면 어성규가 깝깝해져요. 어성규가. 그렇게 되면 경일이 머리. 조미아의 오에스티 보고. 어. 물론 어설프게 찌르면 조미아로 터져요. 이거 터져요. 근데 경합 과정에서 조미아의 그 신인 선수의 보여준 모습 선에 보면 인빠지기 조금 늘어, 늘어지고 경일이가 안쪽 자 찔러서 잡고 그러면 일주일 동안 가서도 경일이가 안쪽이겠죠. 그래서 김경일이 찔러가면 여기서 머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감아가면 승식은 위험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김경일이 감아가는 전개에서는 어성규가 뒤에 바짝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휘감기 선회가 조금만 벌어지거나 조금만 늘어져도 어성규한테 기량상 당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승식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십칠 경주 온라인도 마찬가지예요. 박성문이 최근에 재미를 보는 거는 역시 찌르기예요. 휘감으면 이 동선 엄청 커지죠. 일 턴에서. 김경일이랑 비슷한 패턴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이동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놓고 찔러가. 그럼 얘 머리죠. 근데 만약에 이동이 어서 못 맞고 박성문 혼자 들어가는 그림에 김경이 뒤에서 휘감아 찌른다? 그러면 박성문의 휘감기가 어디까지 밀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것도 승식 조심해야 돼요. 김기영 머리 나와요. 어.
박성문의 휘감기에는 솔직히 김경 머리 뒤집어 보고 싶어요. 근데 박성문이 만약에 이동이 어설프게 배를 반 정도 걸치고 나온다? 그리고 템포 죽이고 보내놓고 찔러버리는 순간 박성문도 여기서는 머리 그림이에요. 그렇게 그런 전개에서는. 휘감는 전개에서도 물론 어, 복주권이죠. 배팅권의 축이죠. 근데 승식은 휘감는 전개에서 김경일과 박성문은 불안 요소가 너무 많아요. 선해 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승식을 조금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뭔 말하는지 요즘에 아, 딱딱딱 고객님들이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김경, 박성문이나 김경일 선수가 휘감는 전개에서는 승식 조심하시고 찌르는 전개에서는 얘네들 인정하고 가는 거죠. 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수요경주 어, 분석이었어요. 어, 음, 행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저, 저, 아니, 나 먼저 행운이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아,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진짜 내일 저는 현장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